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공정한 소통의 중심 DKBS에서 보내드리는 10월 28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달빛 아래 그대와.
달이 저기 높이 떠 있어. 다리 사이에 내가 있어. 널 내려다보고 있어. Yeah. 달이 저기 높이 떠 있어.
중간고사 휴방기간이 지나고 저희 DKBS 방송이 돌아왔습니다. 학우 여러분 모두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 시험은 잘 보셨는지 이것저것 여쭤보고 싶은 게 많은데 직접 뵙지 못해 아쉽네요. 아쉬운 마음이 싹 사라지도록 이번 주 방송의 마무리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0월 28일 달빛 아래 그대와의 진행을 맡은 김혜원입니다.
Say one and only my love, my love, my love, my love, yeah. Yes, you.
겟 뮤직 위드 미. 이럴 땐 이 노래지라며 일상생활 속에서 어울리는 노래를 듣고 싶은데 일일이 찾기에는 귀찮으셨던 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코너 겟 뮤직 위드 미에서는 여러분이 애타게 찾던 주제별 노래들을 쏙쏙 골라 그 상황 속으로 데려다 드립니다. 오늘의 플레이리스트를 듣는 순간 바로 흠뻑 빠지실 테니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겟 뮤직 위드 미의 진행을 맡은 김혜원입니다.
Life seems to be a big tragedy. Dreams believed to be achieved once might end up in agony.
오늘 코너 겟 뮤직 위드 미에서는 여행 갈 때 들으면 좋은 노래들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여행에 노래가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바로 노래가 잠재되어 있던 제 흥을 돋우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여행을 자주 가지 못해 아쉬운데요. 그래서 오늘 방송을 통해 여행 가는 기분을 내볼까 합니다. 그럼 첫 번째 곡으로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 보내드릴게요.
I fly awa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떠나요.
학우 여러분은 지금 나오는 노래 가사처럼 모든 걸 훌훌 버리고 떠날 수 있다면 어디를 가고 싶으신가요? 저는 지금 머릿속에 제주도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제주도의 푸른 바다가 펼쳐진 자연 속에서 사진을 찍으며 시험 기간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네요. 그럼 태연의 제주도의 푸른 밤 계속 들어봅시다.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낑깡밭 195 감귤도 우리 둘이.
Yes, Togo's the fourth album. No mine, <laughs> no song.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저는 지금 보내드리는 노래의 전주만 들었는데도 가슴이 벅차오르는데요. 바로 거북이의 비행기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비행기를 타본 게 언제인지 생각해봐야 한다는 자체만으로도 마음이 아픈데요. 평소 여행을 통해 힐링했던 저였기에 예전의 일상이 더 그리운 것 같습니다. 그럼 노래 마저 들으면서 이야기 계속 나눠볼까요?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 조금은 두려워도 애써 내색할 순 없어. 이번이 처음이지만 전에 자주 비행했었잖아. 친구들과 말썽장이.
제목에서부터 휴일 느낌이 뿜뿜 나는 곡이죠. 지금 들려드리는 노래는 소녀시대의 홀리데이입니다. 홀리데이는 안무 중 파트별로 센터가 바뀌는 부분이 인상 깊은데요. 하지만 이 앨범 이후로 음반 활동을 하지 않아 아쉽습니다. 멤버 태연과 티파니는 SNS 라이브 방송을 통해 코로나19로 재결합이 어렵다고 밝힌 적이 있는데 상황이 괜찮아지면 꼭 완전체로 활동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노래 마저 들어봅시다.
기다린 순간 Hey, 특별해 우리 holiday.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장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눈이 부시게 아름답던 바다, 나의 눈 속에 그보다 더 고운 너였어. 하얀 모래 위
잠깐 쉬었으니 이제 여행 이야기를 계속해볼까요? 저는 바다를 바라보면서 잔잔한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꼭 듣는 노래가 있는데요. 학우 여러분에게도 추천해드리고 싶어 오늘의 플레이리스트에 담아봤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가 가득한 폴킴의 파도 함께 들어볼까요?
너를 보내고 나 또다시 찾은 바닷가. 하지만
Baby 떠나자 둘이서 전화기는 비행기 모드. 너와 함께면 어디든.
저는 노래 한 곡만으로도 멋진 섬에서 편히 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여름이 오거나 여행이 그리울 때면 이 노래가 생각나곤 합니다. 노래를 듣고만 있어도 마음 한구석이 시원해지는 듯한 기분이죠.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 지금 보내드리는 노래로 여러분을 마음속 휴양지로 데려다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위너의 아일랜드 마저 들으면서 휴양지로 떠나볼까요?
파란 하늘 모래 위에서 그냥 쉬어가면 돼. 떠나자 island, 따따따 떠나자 island. 저저기 저 파도와 함께 다가와 나에게 내 품에 all in. 따따따 다가와 나에게.
너와 있을 땐 내게 신기한 변화가
있는데.
오늘 플레이리스트의 7번째 노래는요, 트와이스의 Alcohol-Free입니다. 빠른 템포인 곡들이 많았던 지난 앨범과 달리 Alcohol-Free는 느린 템포로 대중에게 놀라움을 안겼죠. 그래도 트와이스만의 청량함과 반복되는 가사가 노래 그대로 묻어나 summer song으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내년 여름에 여행 가면서 듣기 딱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노래 마저 들어볼까요?
That's what you do to me. 나는 alcohol free 근데 취해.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너와 있을 때마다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와
보아의 아틀란티스 소녀는 시간이 지나도 많은 사랑을 받는 노래 중 하나죠. 잃어버린 어린 시절의 꿈과 희망을 아틀란티스로 비유한 동화 같은 가사가 돋보이는데요. 저는 괜히 이 노래를 들으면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갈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학우 여러분은 타임머신을 탈 수 있다면 언제로 가고 싶으신가요? 노래 계속 들으면서 마저 이야기해봅시다.
수많은 얘기가 돌아보고 서면 언제부턴가 나도 몰래 잊고 있던 나만의 비밀. 왜 이래 나 이제 커버린 걸까.
청량하고 맑은 분위기가 가득한 이 노래는 바로 아이즈원의 하늘 위로입니다. 멜로디와 가사가 상쾌한 느낌이 들어 정말 하늘 위로 올라가고 싶네요. 저는 가끔 기분 전환용으로 이 노래를 자주 듣는데 학우 여러분에게도 추천해드립니다. 코로나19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난 요즘에 들으면 힘이 날 테니까요. 그럼 노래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나의 손 잡아줘요. 끝까지 하늘 위로 올라가 구름 위로 올라가 바닷빛 풍경 황홀해 끝없이.
나의 옛날 동네 옛날 동네 반지하 빌라엔.
여러분, 벌써 오늘의 마지막 곡이네요. 오늘 코너 겟뮤직 위드미에서는 여행 갈 때 들으면 좋은 노래들을 들려드렸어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여행을 가지 못해 아쉽지만 이렇게나마 설레는 기분을 낼 수 있어 좋았습니다. 하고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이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악뮤의 Dinosaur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아직도 그때가 생생해. 무서울 게 없었던 어리기만 한 나를 벌쩍 뛰게 한, 벌쩍 뛰게 한, 벌쩍 뛰게 한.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김정현, 기술 지다원, 진행 김혜원, 제작의 DKBS였습니다.